선수가 출전하는 여자 천오백 미터 예선 칠 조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이미 우리나라의 박승희, 김아랑 선수가 일, 이 위로 진출을 했고 삼십오 번 달고 있는 김아랑 선수의 모습. 대학생이 됐어요, 이제.
네. 자, 심석희 선수 몸 푸는 모습도 잠깐 보였는데요.
네. 심석희는 천오백 미터에선 설명이 필요 없죠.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들어와서 월드컵 대회 지금 현재 랭킹 일 위고요. 세계 랭킹 일 위. 그리고 올림픽에서도 은메달을 차지한 아주 듬직한 선수입니다.
은메달. 네. 그 소치에서 천오백 미터 은메달이 본인의 선수 경험에 상당히 중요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그 경기가.
그렇습니다.
네. 그 경기 이후에 계주 메달 따면서 살아났거든요. 완전히.
네.
심석희 왼쪽에서 두 번째 세계 랭킹 일 위. 처음엔 천천히 가는군요.
자, 특히나 심석희 선수가 워낙 이 장거리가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는 장거리를 잘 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올림, 네. 그렇죠.
그래야지 천오백 미터와 그리고 삼천 미터 슈퍼파이널 경기에서 어, 대부분 순위가 결정이 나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심석희 선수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이기도 합니다.
이 우리나라 세 번째 선수 심석희가 나옵니다. 이 세 선수는 잠시 후 여자 계주 준결승에도 나올 걸 텐데, 근데 공, 조엘이나 공상정 중에 한 명이 또 나오겠죠.
네. 네, 지금 준결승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상정 선수가 출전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죠? 심석희 천천히. 이제 심석희 선수가 언제 나올 것인가를 나머지 네 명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네, 나머지 네 명의 선수들은 지금 심석희 선수를 계속 주의하면서 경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이 위만 하자라는 작전이 될 것입니다.
육십팔 번 달고 있는 볼하 탈라예바 벨라루스가 제일 앞에 있고요. 자, 심석희가 나오니까 다른 선수들도 빨라지죠.
바깥쪽으로, 네, 자, 앞쪽으로 자리를 잡고요.
자리 싸움 합니다. 자, 타티아나 보도바가 제일 앞에, 그러나 심석희가 슬쩍 나오는군요. 자, 자리를 잡았어요. 이제 이제 이 위 싸움으로 보입니다.
네.
미국의 에밀리 스캇 자리 싸움합니다.
자, 밀스캇. 자, 심석희 뒤에만 바짝 붙기 위해서 지금 자리를 잡는데요.
러시아의 레즈닉이 한번 나오는군요.
자, 아직 스피드가 올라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선수들이 다시 앞쪽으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심석희는 뭐 자신의 템포대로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저렇게 약간씩 도발을 하면서 앞 선수들이 스피드를 내도록 해주는 것도 굉장히 노련한 경기 운영 중에 하나입니다.
네. 심석희가 가운데 있습니다. 속도가 다시 조금 줄었죠. 에밀리 스캇과 발레리아 메레즈닉.
네. 자, 지금 심석희 선수가 약간 거리를 두면서 본인이 나갈 타이밍을 보면서 스케이팅 하고 있는데요.
그렇군요. 네 바퀴 남았습니다. 이제 세 바퀴 반 남. 이 오십팔 번과 오십일 번 두 러시아와 미국 선수들은 체력 소모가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지금 에밀리 스캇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소치올림픽 천오백 미터 오 위를 한 선수이기 때문에
아, 바깥으로 나가는 거 보세요, 심석희.
자, 바깥쪽 한 번에 나가죠, 역시.
저 스피드 좀 못 따라가죠.
네. 자, 이제는 뒤에 있는 선수들이 따라가기 바쁜, 바쁜 모습입니다.
이제 네. 자, 이 위 에밀리 스캇 상당히 크게 스케이팅하는 건 그만큼 지쳤다는 얘기가 되고요.
네.
마지막 바퀴 심석희는 뭐 여유 있게 가는군요.
아, 굉장히 여유 있죠?
자, 미국과 러시아, 아, 에밀리 스캇이 힘 많이 쓰는데요. 심석희 먼저 들어오고 에밀리 스캇이 두 번째로 들어오는군요.
네.
축하합니다, 에밀리 스캇. 자, 이 러시아의 발레리아 레즈닉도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세 번째로 들어왔고요.
네, 지금 뭐 삼 위 선수들 중에서 기록이 빠른 네 명의 선수가 또 준결승에 진출을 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심석희 나오는 거 보십시오.
자, 한 번에 쭉 나가죠.
계주 때 저랬잖아요.
아, 정말 계주 때의 그 감동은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네. 대단한 모습이었어요. 네.
네.
자, 심석희, 박승희, 김아랑 세 선수가 우리나라는 모두 천오백 미터 예선에서 일 위로 통과하면서 세 경기의 준결승, 일 위이기 때문에 천오백 미터 예선, 어, 준결승 세 경기에서 만나지 않을 가능성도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일 위 중에서 기록 순으로 또 순위를 정해서 조편성이 되기 때문에요.
네.
일단은 우리 선수들이 다 그 조가 갈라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그런, 어, 밑거름 만들어놨고, 심석희, 스캇, 에밀리 스캇, 아, 발레리아 레즈닉까지 세 선수가 지금 준결승에 진출한다는 뜻이네요.
네, 지금 기록으로 마지막 조다 보니까 기록으로 진출이 확정됐습니다.
네. 빨, 그러니까 에밀리 스캇하고 빨리빨리 경쟁한 게 도움이 됐네요.
네.
레즈닉은. 러시아 레즈닉도 올라왔습니다. 자, 여자 선수들, 우리나라 세 선수가 박승희, 김아랑, 그리고 지금 보이는 심석희까지 모두 무사히.